형 왔어? 말무라, 계산 네가 하고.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이소. 살 빼 세산 남아 주이소. 그래. 커피는 맥심이지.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안녕하세요. 닉네임 본자만세입니다. 하, 이번 대선 후보에 허본좌님이 안 나오셔서 너무 아쉬웠어요. 힝. 본좌님의 공약들을 보면서 삶의 재미와 희망을 찾았었는데 말이에요. 병진이 형이 본좌님의 뒤를 이을 후보를 찾아주세요. Thank you!
허경영, 그의 닉네임 허본좌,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칠 년 많은 시민들을 혼란에 빠뜨린 주인공이죠. 당시 그는 노령연금, 육아수당, 출산수당과 같은 허무맹랑한 공약으로 많은 시민들을 혼란에 빠뜨렸는데요. 문득 지금 생각해보면 그의 공약들은 어느새 실현되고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오싸! 아, 소리.
군소 후보들이 입후보하는 데 드는 비용은 무려 삼억 원. 하지만 이분들은 당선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분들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기 위해서 온 것은 혹시 아닐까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힌트를 얻기 위해 이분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진이 형이 여러분을 위해 리틀 허경영, 리틀 허본좌를 찾기 위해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Go go go!
Go, go, go!
됐다! 안녕하세요. 보니 한이의 뒤이름 여러분의 찌미! 어? 오늘은 내 멋대로 본좌 베스트 파이브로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어요. 기대해주세요. 먼저 오 위 오영국 후보는 전자화폐의 중심 국가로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음, 계속 그렇게 되면은 전자화폐가 계속 쓰면 동전이 없어질 것 같은데. 하, 야, 너네 김민지 살인 사건이라고 하나?
네.
내가 그 비밀에 대해서 알려줄게. 옛날에 김민지라는 애가 있었는데 걔가 토막 살인 사건을 당했거든?
왜? 왜요? 어.
그건 잘 모르겠어. 근데 거기에 대한 걸 잊지 않기 위해서 이 돈에 김민지의 흔적을 다 남겨놨대. 요 십 원짜리 보면 요 다보탑에 보면 자세히 보면 김이라고 있어. 이 만 원짜리는 바로 뒷면에. 아, 안 돼!
왜요?
만 원짜리까지 비밀을 알게 되면 김민지 양이 찾아와! 이젠 김민지 토막 살인 사건도 영구미제 사건으로 남겠구만. 사 위 후보는 바로 김선동! 김선동 후보는 먼저 쌀 공동 생산을 해서 남북한이 통일을 먼저 이룰 것 같은데요. 음, 역시 먹는 것부터 통일이 돼야겠죠? 북한에는 아직도 한 끼를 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많은 북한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이 어린이들도 모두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공약이라면 어떤 공약이든 환영합니다. 삼 위는 장성민 후보. 장성민 후보는 트럼프의 정책을 본받았어요. 리쇼어링 정책, 해외에 있는 기업을 우리 국내로 들어와서 일자리를 늘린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토익 공부는 끝일까요?
이제 토익책도 필요 없겠지? 공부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다.
아우, 야, 등신아. 야, 지금 영어 써서 토익 공부하나? 취업하려면 해야 될까, 애가?
아, 아쉽게 일 위가 되지 못했어요. 이 위는 바로 윤홍식 후보. 윤홍식 후보는 양심 콜센터를 만들어서 모든 민원인이 만족할 때까지 어디가? 양심이 양심 콜센터 센터의 공약이 선정됐습니다.
부산시 일이공 바로 콜센터입니다.
부산시청 문의는 일 번, 상수도 문의는 이 번, 교통 및 차량 등록 문의는 상담원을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고생 많으십니다. 부산일보 장병진 기자입니다.
네.
아, 뭐 좀 여쭤볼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 뭐 다른 게 아니고 요번에 그 한 후보님 하던 후보님 공약 중에 양심이 납득할 때까지 민원 상담을 운영하겠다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후보님 공약 말씀이세요?
윤홍식 후보님 공약인데 군소 후보예요.
저희 대통령 선거 말씀이세요?
네네, 맞아요.
그럼 선거관리위원회로 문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니 아니요, 그쪽이 아니라요. 전 지금 민원을 상담하시는 분들도 저는 양심을 다한다 이 개념이 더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서 한번 여쭤보려고요. 전화드렸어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말씀은 지금 윤홍식 대통령 후보가 양심을 다할 때까지 상담을 한다라고 공약을 걸었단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민? 네, 네, 네.
근데 그분이 건 공약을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진짜 상, 직접 이 공약을 들으셨을 때 콜센터 분들은 어떤 생각을 드는지 되게 궁금해서 전화 한번 드려봤어요.
저희가 죄송한데 저희가 이제 여기서 상담 전화를 받으면서 저희 개인 의견을 안내 드릴 수는 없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예, <laughs> 제가 뭐 개인적으로 아는 뭐 이럴 때 제 개인의 의견을 드릴 수 있지만 이거는 전화 주신 분 말씀도 저희가 다 녹음을 하고 제가 안내 드리는 말씀도 다 녹음을 하고 해서 뭐 선거에 특히 선거 관련해서는 저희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쵸. 네. 네. 음.
제가 또 전화하기 좀 결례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죄송해요.
아닙니다. 도움 못 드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거에 관련해서는 공무원들은 자기 의견을 밝힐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일 위 후보는 일 위, 일 위, 일 위는 바로 김정선 후보. 김정선 후보는 북한 붕괴 삼 단계론을 주장했어요. 그건 바로 북한이 자연스럽게 붕괴되면서 우리나라가 자연스러운 흡수 통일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먼저 삼 단계론을 알아볼 필요가 있죠. 첫 번째는 경제 몰락, 두 번째는 군부 연장, 세 번째는 한반도 대지진으로 인한 북한 정권의 몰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 한반도 전 지진 나는 거 보면 정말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우리 북한 동포들은 피난배당 사는 법을 알고 있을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젯밤에도
친애하는 혁명동지 여러분, 밥은 먹고 다니네? 내래 지진이 났을 때 비난 가방 싸는 방법을 친히 알려주겠어. 먼저 땡실한 가방 하나 준비하라오. 이렇게 튼튼하면 좋겠지? 자, 가방을 준비했으면 뭐부터 준비하면 되겠네? 물을 준비해야지. 목구멍이 촉촉해야 살려달란 말도 하는 거 아니겠어? 이 손전등도 있어야 이렇게 시구조 신호도 보낼 수 있다오. 비옷도 있으면 좋겠지. 게다가 이런 신문이랑 물티슈도 있으면 웬만한 데는 일 없습니다. 아이고, 중요한 걸 깜빡했네. 친애하는 김일성, 김정일 수령님 사진도 꼭 모셔가야지.
이런 띠리빵 띠리빵 이런 띠리빵 너무 이깝게 내가 뭐가 중요하네.
때릴 때 이렇게 때린데 이렇게 안 때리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내 맘에 드는 본좌 후보 찾으셨나요? 지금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 멋대로 본좌 베스트 오 끝! 해결되셨나요?
아니 이게 뭐예요? 허본좌님 나랑 전에 멀었잖아요. 아, 짜증난다 진짜.
병진이 형 미션 실패! 허본좌가 정말 본좌였을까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투표 하나하나가 결국 이만큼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꼭 오월 구일에도 투표해 주세요. 화이팅! 하! 어, 왜 이렇게 꼬이냐?
이제 토익책도 필요 없겠지? 하, 진짜 이런 거 왜 하고 내가.
다시, 다시, 다시 자.
이거 딱 자기가 던지고 막 자기가 맞을 줄 이런 거야.
그렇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안 돼. 놀 수도 있단 말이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이상하다. <laughs>